자, 이천십팔 년도 용화중 거 사 번 볼게. 사 번. 두 실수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것 중에 옳은 걸 다 고르래. 몇 개인지 찾으래. 첫 번째 거는 어, 이 플러스 루트 육이 오보다 작다고 나왔네. 맞나 이거? 루트 육이 대충 얼만데? 얘가 이 점 얼마 아니야? 그러면 사 점 얼마니까 오보다 작은 거 맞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얘는 참 괜찮아. 얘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루트 삼 마이너스 이랑 그 다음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칠이래. 그 이렇게 돼 있대. 일단 루트 삼은 도, 둘이 똑같으니까 그냥 없애도 상관없지. 어차피 똑같은 숫자 없애는 거니까. 그럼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루트 칠 비교하는 건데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또 루트 사로 표현할 수 있잖아. 그럼 이게 맞나? 아니지, 그지? 응. 그래서 얘는 안 되지. 땡. 그 다음에 왼쪽 밑에 있는 거 이 마이너스 이가 삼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크대. 맞나 이거? 삼 마이너스 맞지? 응. 자, 요것도 뭐 비슷하게 루트 삼은 또 일 점 얼마니까 삼에서 일 점 얼마 빼면은 얼마야 대충? 일 점 얼마지? 일 점 얼마. 그럼 얘가 더 큰 게 맞지? 응, 그 얘 괜찮지? 얘도 괜찮고 맞지? 일단 두 개 있네, 두 개. 자, 오른쪽, 오른쪽에 이 플러스 루트 육이랑 어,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삼 얘가 더 크대. 마찬가지 루트 육은 둘이 똑같으니까 그냥 없앨게. 그럼 이랑 루트 삼이랑 당연히 비교하면 이가 더 큰 게 맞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네. 그 다음 왼쪽 밑에 루트 뭐야, 칠이야 저거? 어, 칠 마이너스 루트 오. 그 다음에 루트 십일 마이너스 루트 오. 마찬가지로 지금 이게 루트 마이너스 루트 오는 똑같으니까 그냥 없앤다고 생각하면 얘가 더 큰 게 맞잖아. 그지? 어, 얘 맞지? 일단 네 개. 마지막 일은 루트 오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. 맞아? 아니지. 루트 오가 대충 이 점 얼마 아닌가? 그럼 이 점 얼마에서 일 빼면 일 점 얼마잖아. 그지? 오른쪽이 더 크지. 그래서 얘 안 되지. 음. 그러니까 몇 개야? 네 개지, 네 개. 그 다음에 십사 번. 십사 번. 요거. 아. 자, 요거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삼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. 자, 이거는 그 인수분해를 좀 해서 저런 형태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긴 한데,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나?
전개를 먼저 해야겠네. 어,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분배하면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엑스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. 그러면은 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에 그다음 플러스 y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이네. 맞지? 내림차순 정리할게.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이 와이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. 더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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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더러워. 어. 아, 너무 더러워. 어. 어허. 일. 응. 이렇게 하지 말자. 더러워. 인수분해 안 되지, 뒤에가. 그지? 안 되잖아. 이렇게 할게. 여기서, 여기서 볼게, 여기서. 여기서 이렇게 세 개 볼게, 세 개. 요 세 개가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제곱이지. 맞아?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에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나? 맞아? 그러니까 요, 요 두 개를 이제 마이너스를 묶어주고 이거 하나는 따로. 맞아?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y 형태가 나오니까 그냥 바로 대입하면 되지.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, 그다음 플러스 일이니까 구 빼기 육 더하기 일이야. 얼마야? 사겠지, 사. 그지? 응. 어허, 이렇게. 애매하네, 이거 참. 그 다음 십오. 자, 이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은 삼십과 사십 사이에 어떤 자연수로 나눠 떨어진대. 이 수를 모두 합하래. 자, 일단 요거 계산하면 이의 십 제곱 플러스 일하고 이의 이십 제곱, 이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합차 공식으로 쪼갤 수 있지 않나? 맞아? 이렇게 가능하지, 그지? 그러면 이게 대충 얼마냐면 얘가 천이십사니까 천이십오인가 이렇게 나올 거야. 그리고 얘, 얘 뭐 건들 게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거 계산해야지. 뭐 여기서 더 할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그 다음에 얘, 얘는 이제 또 이제 다시 이제 이의 오 제곱 플러스 일과 <clears throat> 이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로 쪼갤 수 있고, 그 다음부터는 합차 공식이 이제 안 되지, 이제. 여기가 짝수가 아니기 때문에. 그지? 홀수라서 이제 안 되잖아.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볼 텐데, 앞에 거 천이십오 곱하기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삼십이에다가 삼십삼이네. 그 다음 얘는 삼십일이고. 맞아?
음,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럼 우리가 찾고 있는 건 삼십과 사십 사이에 어떤 자연수로 나눠 떨어진대. 그럼 어떤 숫자야? 이렇게 하고 보니까 삼십과 사십 사이에 있는 숫자 뭘로 나눠 떨어져 지금 딱 보니까. 응? 뭘로 나눠 떨어져? 이게 답이 지금 눈앞에 있는데 못 찾는 거야 지금? 삼십삼! 또! 삼십일! 그치? 요걸로 나눠 떨어질 거 아니야 지금 곱해져 있으니까. 맞지? 응. 그럼 이거 두 개지. 그래서 이 둘을 다 더하라 했으니까 육십사가 답이겠지. 됐지? 그 다음에 단답형 이 번. <clears throat> 자, 요게 완전 제곱식일 때 K 값을 구하래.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라고 했으니까 뭐 절반의 제곱 이런 걸 생각할 수 있긴 한데, 그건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아닐 때, 아, 일일 때 가능하잖아. 절반의 제곱을 쓰는 건. 지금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생각해야 돼. 이것도 제곱해서 구 엑스 제곱이 나오려면 일단 삼 엑스가 있어야지. 그지? 그리고 가운데 부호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라고 생각하고 이거의 제곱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근데 원래 이거 전개할 때 이거랑 이거 곱한 거에 두 배 한 게 가운데 거잖아. 그지? 그럼 이거 이로 나누면 얼마야? 이거 이로 나누면 이십일이잖아. 그러면 이거 둘이 곱해서 이십일 되면 된다는 얘기 아니야? 여기 뭐가, 뭐가 들어오면 돼? 칠 들어오면 되지, 칠. 그지? 음. 그럼 K는 얼마야, 결국? 사십구겠지. 칠의 제곱이니까. 맞지? 그 다음 서술이. 에 대소비교네. <clears throat> 일단 일 번은 이제 뺀 거지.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뺐잖아. 그지? 빼서 계산 한번 해보면, 자, 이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에서 마이너스 삼 루트 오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삼 요거 계산하는 거니까 요 둘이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오 그 다음에 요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이 루트 삼이잖아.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보기 편하게 하려면 일단 답은 이거야. 일 번 답은 이거, 이게 맞아. 간단히 하라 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비교를 할 건데, 비교는 어떻게 하냐면 이를 요 안쪽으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루트 사, 삼, 십이 이렇게 나오잖아. 그러면은 이게 양수야 음수야? 요걸 계산하면 양수 음수. 양수지 양수. 그지? 양수. 그럼 여기서 여기 뺐더니 양수 나왔다는 거는 앞에 게 더 크다는 얘기잖아. 맞지? 그렇게 비교하는 거지. 됐지? 그 다음 삼 번.
백오십 엑스, 루트 백오십 엑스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x값 중 백 이하의 자연수를 모두 구하래. 일단 백오십을 이런 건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지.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잖아. 맞지? 응. 그럼 여기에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어... x 이렇게. 자, 이게 이제 자연수가 되려면 x는 최소한 이 하나, 삼 하나는 갖고 있어야지. 그리고 뭔가의 제곱이면 되지. 맞아? 어. 그러면 이제 자연수가 될 수 있잖아. 그럼 결국 이게 육이니까 육 곱하기 뭔가의 제곱이지. 이렇게. 요거 만족하는 백 이하의 자연수를 구하는 얘기지. 그러면 요게, 요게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를 하나씩 생각을 해보면 일단 일부터 가능할 수 있잖아. 일부터. 일 대입하면 그냥 육이고, 이 대입하면 육, 사, 이십사, 삼 대입하면 구, 육에 오십사, 사 대입하면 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구십육이지. 그제? 더 안 되지. 백 이하니까. 이렇게 네 개가 되지. 됐어?